제가 특별히 이번에 비실기 전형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. 점점 비실기가 늘어나고 있고 학생들이 비실기 전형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그걸 잘 몰라서 답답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일단 간단하게나마 좀 준비해봤습니다. 비실기 전형은 수시에서는 교과하고 서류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뭐 정시에서는 이제 수능 이렇게만 되는 데도 있고 종합전형으로 모집하는 데도 있고, 그러니까 비실기 전형 비중은 지금 그렇게 크진 않지만 점차 늘어나는 추세고요. 요번에 눈여겨봐야 될 게 고려대가 신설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대가 조형대학 전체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금 세 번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비실기 전형을 가기 위해서는 주로 애들이 1, 2등급을 이제 받아야지 서울권 안에, 근데 이제 수도권까지 넘어가면 조금 그거보다는 낮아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생부는 정량평가보다는 정성평가를 주로 하기 때문에 안에 내용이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, 그 다음에 자기가 미술활동 어떤 게 했는지 그런 것들도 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. 수시 비실기 전형 유형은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빨간 글씨로 써놓은 게 이제 홍익대 같은 경우에 학생부로 몇 배수 뽑고, 그 다음에 서류로 몇 배수 뽑고, 그 다음에 면접까지 가고, 그 다음에 수능 최저까지 가고, 이런 경우가 있고요. 학생부 교과 100은 뭐 그동안 뭐 경기대라든지 덕성여대라든지 해서 쭉 해왔던 거고요. 그다음에 수시 비실기 전형대학에서 이렇게 전형명하고 이렇게 썼는데, 과기대에서 시각 디자인하고 금속공예 디자인이 좀 더 늘어났다는 거, 그것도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이화여대에서 조형예술대학이 예체능 서류 전형으로 전부 다 바뀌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. 고려대에서. 그리고 제가 홍익대 서울에다가 그 학교생활 우수자 요걸 써놨는데요. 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작년에 생겼던 건데 미술 계열 그 모집 방법하고 틀리기 때문에 그 미술 계열 전형에서 탈락한 학생도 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에서 지금 합격한 경우도 있어서요. 요것도 잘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. 정시 비실기 전형 유형을 보면 수능 100, 뭐 학생부 수능, 학생부 수능 면접, 그리고 수능 서류 이렇게 있는데, 수능 서류 요게 이제 홍대에서 취하는 방법인데요. 정시 비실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차지하는 게 홍익대 같은 경우인데, 홍익대에서 수능하고 서류로 선발을 하는데, 학생들이 대부분 수시에서 한번 낙방한 학생들은 정시에서 홍대를 지원하기를 되게 꺼려 하는데, 그거는 이제 서류에서 자기가 덜 갖춰졌다 이런 생각 때문에 두려워하는데, 수능 수시하고 정시는 다른 방식으로 선발되기 때문에 수시에서는 서류가 2단계에서 서류 100으로 모집하지만 정시에서는 수능 60에 서류가 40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수시에서 설사 2단계에서 낙방하더라도 통과하지 못하더라도 정시에서는 충분히 수능만 잘 받으면 합격할 수 있으니까 안심하고 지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정시 비실기 전형 모집대학이 쫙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있고, 그다음에 홍익대 같은 경우에 세종 같은 경우에는 단위수가 다르죠. 44명, 24명, 13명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의상 디자인하고 미술사학 전공이 예전에는 몇 명, 몇 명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인문계열 통합 모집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쪽에 우리가 지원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과기대 같은 경우에 산업디자인, 시각디자인에서 많이 인원수가 늘어났습니다. 그리고 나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정시 비실기 전형 나군에 하나 좀 특이한 대학이 있는데요. 차의과대학 같은 경우에, 그러니까 을지대나 차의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의대가 이렇게 운영을 하는 그런 학과인데 특별한, 그러니까 특수한 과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그 병원에서 쓸 수 있는 미술치료학이라든지 아니면 의료 홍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게 특수하게 특화된 그런 디자인에 있어서 요것도 한번 그쪽에 생각이 있으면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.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인지도가 <laughs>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아서 약간 낮은 점수로도 이번에 통과한 경우를 봤기 때문에 한번 잘 봐두시고요. 그다음에 홍익대 서울 같은 경우에 수능이 60에 서류 40 정도 된다. 요걸 잘 생각해 두시고요. 다군을 보면 홍익대 서울이나 세종에서 캠퍼스 자율 전공으로 어마어마한 숫자 인원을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수능 100으로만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그냥 이렇게 지원만 해놓고 있으면 좀 이따가 학교 소식이 들려오고 <laughs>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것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